오늘은 이 연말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연말템들을 가지고 연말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연말템이 무엇이냐? 일단은 화려한 것들, 화려한 것들. 그리고 제가 연말이라고 홀리데이 세트 뭐 이런 선물을 받은 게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요 솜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사실 굳이 솜 안 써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얘가 제형이 보시면은 그냥 손으로 흡수해도 될 만큼 점도가 있는 아이예요. 최근에 잠을 되게 잘 자가지고 피부가 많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무서워가지고 앞머리를 못 짚겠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좀 신경 쓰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잠이 진짜 중요한 게 그냥 저한테도 중요하고 여러분들께도 중요하지만 저는 특히나 중요한 게 잠을 못 자면은 피부가 진짜 엉망이 되거든요. 저는 잠이 진짜 중요해요. 제가 원래 메디큐브 수분크림 바르고 메이크업을 하는데 어제 쓰고 어떠는지 기억이 안 나네. 얘 사용해줄게요. 어제 너무 졸려가지고 침대에서 발랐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어떠는지. 이렇게 열심히 솔솔솔 발라줄게요. 어? 지금 손이 차가워가지고 쿨링감 장난 아닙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거 제가 열심히 색칠했어요. 이거는 메리몽드 쿠션인데 이거 커버력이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 퍼프로 아 뭔가 본의 아니게 다 핑크색이 돼가는 느낌인데 되게 많이 덜어냈는데 좀 뭔가 많이 발린 것 같아 보이지만 전혀 아니고요. 얇게 발렸어요. 쭉쭉쭉쭉쭉쭉. 장난 아니다. 다운받고 있어. 다운받고 있어. 지금 30% 됐다.
촬영하고 있어.
이거 뭐냐? ASMR이야. 작게 얘기해야 해. 지금 옆에 남동생이 왔거든요. 솔직히 좀 당황하긴 했어요.
아니 사람이 말소리 왜 도구 소리를 제 다운로드 현황을 보러 온 것 같은데요.
네, 다운로드 현황 보고 샤워하러 가려고요.
샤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주장하겠습니다.
연말이니까 특이한 파우더 꺼내봤어요. 정말 안 쓰는 제품들인데요. 왜냐하면 너무 예쁜데 사실 daily로는 조금 어려운 제품이랄까. 그래가지고 잘 안 사용하는데 먼저 딘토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이거는 펄이 들어있는 그런 파우더고요. 이거는 핑크색이에요. 보이시면 얘는 아직 티가 안 나는데 얘는 그냥 핑크색이에요. 이거 진짜 사용한 딱 한 번 사용한 적이 있네요. 기억이 안 나는데 급해서 사용하지 않았을까? 가루가 달리고요. 거울 보니까 진짜 핑크색 되는데요. 이거 face powder 아니지? 블러셔지. 화면에서는 되게 괜찮았거든요. 거울 보니까 약간 분홍색인 게 티가 나요. Oh my god. 볼 부분에 먼저 쓰길 잘했구만. 일단은 투명 파우더로 먼저 피부 전체 잡아주고 펄 파우더로 마무리할게요. 이마광이 진짜, 그래서 저는 이마광을 무조건 잘 잡아주고요. 특히 앞머리 있을 때 간과하기 쉬운 게 이마인데 아무튼 잘 잡아줘야 됩니다. 진짜로. 다가 바이오 써볼게요. 엄청 번쩍번쩍거리고요. 오, 엄청 번쩍번쩍 보이세요? 되게 광이 하이라이터처럼 그 되게 촘촘한 그 이렇게 밀도 있는 그런 하이라이터 있잖아요. 그것처럼 보이세요? 광. 여기 안 바른 곳, 바른 곳. 광 차이 나죠? 아닌가? 아니요, 나는데요? 육안으로 봤을 때 완전 티나는데. 여기는 그냥 답답한 매트 광이잖아요. 그냥 조명광. 여기 보세요. 와우.
이거는 제가 완전 대만족했던 템이에요. 이 올영 추천으로 올렸었던 템인데 Good, good, good. 너무 좋아. 자, 이제 색조 들어갈 건데요. 색조는 아마 제 롤플레이에서 보셨던 제품일 거예요. 바로 뮤드에서 보내주셨어요. 진짜 이거 손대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또 안에 제품들이 이렇게 들어있다 보니 꺼내 써야 됩니다. 이 퍼프도 같이 오더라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피부입니다, 피부. 진짜 센스 있다. 이거 내가 어떻게 열어? 그래도 열어야지. 제가 이 화장품을 구출한 다음에 뒤에 걸게요. 바로 착용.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 나머지 다시 넣어. 자꾸 조금 돌아가는데 뭐 어쩔 도리가 있나. 큐. 이렇게 두 제품 들어있고 요거는 컬러 세럼이거든요. 블러셔인 것 같아요. 지금 파우더를 살짝 얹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써보고 싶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발색이 어떤지 모르는데 그냥 짜버렸다. 약간 파우더 올리고 이렇게 붉은 제형 올리는 거 불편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도 불편하거든요. 근데 궁금한 건 못 참아. 너무 예쁘다. 색깔 보세요, 여러분. 무엇? 무엇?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톡 발라볼게요. 웬열, 웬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컬러가 데일리로 쓰기 완전 딱이다. 저 이거 약간 데일리로 많이 쓸 것 같은데 제가 양 조절을 지금 좀 못한 것 같거든요. 뭐 어디 외출하는 거 아니니까 괜찮긴 한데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무슨 색깔을 사용해볼까요? 이 컬러가 어떨련지. 뒤가 다 red잖아요. 크리스마스 연말하면 또 red 아니겠어요? red기가 있는 핑크거든요. 얘는 완전 찐 핑크 느낌이면 얘는 살짝 red기가 있죠. 그리고 얘는 완전 마무리용 뽀용 뽀용 블러셔 촉촉촉 이런 느낌이 됩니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그동안 그 펄 이거 있잖아요. 파우더 했잖아요. 그 파우더가 이런 예쁜 광을 만들어줬어요, 저한테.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어차피 카메라 앞에서는 진하게 해도 돼요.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저 진짜 슬퍼할 거예요. 너무 진하긴 하다. 근데 뭐 어쩔게요. 연말 메이크업이라니까요, 여러분. 연말 메이크업이란 탁으로 진하게 하는 법. shading 해줄 건데 shading은 제 박살난 에뛰드로 해줄게요. 이거 아직도 안 버렸냐? 새로운 shading도 있는데 뭐하러 가지고 있냐 하실 수 있는데 제 인생 shading이고 새로 사면 되지만 그래도 아직 아이들이 안에 있잖아요. 남아있잖아요. 어떻게 버려요. 이거 써야지. 제가 어떻게 버립니까 이거를. 아까워가지고 정말로. 그냥 열심히. 되게 발색이 진하고 이러지 않아서 daily로 쓰기 정말 정말 좋고 shading 만약에 삐끗해도 많이 티가 안 나가지고 급할 때 막 쓰기 좋은데 이 컬러 쓸 거고 조금 섞어서 쓸 건데 카메라 앞에서는 그림자가 뭔가 좀 탁 져야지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진한 컬러로 내줍니다. 그 다음에 코 쉐딩은 최대한 이렇게 사선으로 살살살, 왜냐하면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려면 많이 많이 그리고 살살 천천히 조각하듯 봐가면서 해줘야 됩니다. 제가 코 쉐딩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기를 할 때 뭐랄까 칼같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요 라인을 아주 칼같이 타줘야지 뭔가 예뻐요. 근데 사실 쉐딩 잘하는 건 기본만 아시면 아마 여러분들의 코에 맞춰서 여러분이 더 잘하시지 않을까. 저는 여기 중간에 한번 끊어줄게요. 왜냐하면 최근에는 이게 좀 귀엽더라고요. 이제 빠르게 뮤드 해줄 거고, 이게 발색력이 대박이거든요, 여러분. 최대한 자중하면서 해줘야 돼요. 제가 피오니 누드 가든 쓰는 것처럼 이걸 메이크업 영상을 찍었다가 망해가지고 그 영상 버렸거든요. 네. 제가 영상 찍은 거는 최대한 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안 되겠더라고. 합니다. 정말로 발색력이 지금 조금 썼는데도 이렇게 됐어요, 지금. 그리고 제 생각엔 이런 것들은 약간 블러셔로 쓰면 괜찮지 않을까. 눈에 너무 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조금 해보면서 이 펄땡이를 한번 눈두덩이. 자, 제가 불 끄고 영상 찍을 때 아주 반짝반짝 거릴 거예요. 언더라인과 아이라인은 조금 장비가 좋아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제 기준 장비가 좋아야 잘 되는 것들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머리랑 뒤에 조금 음영을 줄게요. 저는 쉐딩으로 음영을 줄 거고요. 뷰러는 우드 타입으로 집어주었습니다. 뮤드 마스카라입니다.
시딩은 마스카라가 무슨 색인지 아세요? 핑크색이에요, 여러분. 오프라를 좀 뽕을 뽑아야 될 것 같아서 샀는데 몇 번밖에 안 쓴 거예요. 안 좋은 게 아니라 모르겠어요. 이게 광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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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거든요? 보이세요? 근데 광이 되게 되게 예뻐서 어느 메이크업에 써야 될지 보이세요? <laughs> 광이 진짜 강력해요. 그래서 약간 오케이. 오늘의 착장입니다. 아마 저번 영상이랑 똑같은 코트일 텐데 연말 느낌이 이게 제일 강한 것 같아서, 그리고 오늘 메이크업 룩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것으로 입어주었고요. 다음에는 오늘의 렌즈! 바로 코코뷰 실비아 그린을 껴줄 거고요. 뭔가 특별한 렌즈를 끼는 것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게 완전 특이한 그린 컬러거든요. 이거 무슨 엘프 귀 마냥 달려있네. 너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응? 어디서 한 무대기가 빠졌지? 왔다. 왔다. 진짜 한 무대기가 빠졌는데요. 어쩐지 조금 아프더라.
진정하는 중.
여기 큼직큼직한 펄들을 이렇게, 이거 옛날에 많이 했었던 메이크업인데 이 큼직한 펄들을 이렇게 눈 밑에 꼭꼭 박는 이런 군데군데 이렇게 박는 메이크업 있잖아요. 요거를 조금 이제 자주 해줬어요. 요게 약간 화려한 느낌이 강하니까 오, 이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눈 위에도 저는 눈 전체에 바르면은 약간 눈 끈적해지는 게 싫어서 어차피 잘 보이려고 하는 데는 펄이 눈 떴을 때 잘 보이는 데는 여기 눈 머리 미니까 여기다가 발라주고 있거든요. 고데기 하고 있고요.
한 게 다 나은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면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 피부에서 이제 주신 립 한번 발라볼게요. 컬러는 로즈 워터 컬러이고요. 하이퍼핏 글램 드롭. 굉장히 촉촉해 보입니다. 오, 컬러 대박 예뻐. 헉, 오늘 룩이랑 대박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일단 향이 없고요. 그래서 오히려 좀 안심이 되는 향 없고 엄청 촉촉한데요. 약간 속보습되는 그 느낌 아시죠? 대박 촉촉한데요. 그리고 약간 끈적거리지 않고 촉촉한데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너무 좋은데요? 요 컬러밤 발라볼 건데 디자인. 웜톤 컬러였어. 약간 뭐라 하지? 제가 warm mute, cool mute 사이거든요? 그 사이 어딘가인데 딱 warm mute 컬러인 것 같아요. 로즈 웨이브 뜯었습니다. 아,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어허. 제가 좋아하는 Keep in Touch. 찰떡이네. 찰떡이네요. 이렇게 연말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